우와, 수호 그림 정말 잘 그리는데? 수호야, 뭐 그리는 거야?
나 색깔 고양이 그려.
색깔 고양이. 빨강색, 노랑색, 파랑색 합쳐지면 무슨 색 될까, 진짜? 궁금하네.
어, 내가 합쳐볼게.
응?
이색 쓴다.
무슨 색이야, 그거?
빨간색, 초록색, 노란색. 얘들아, 너 너네 합치는 거 그리고 있어, 지금.
수호가 물감놀이 너무너무 하고 싶다 그랬는데 하니까 어때?
좋아.
좋아. 뭘 그려볼까?
보라색은 없어, 너네?
응, 쟤네는 빨강, 파랑, 노랑 고양이잖아. 우와, 우와, 여러 가지 색깔을 다 섞어?
음.
그럼 무슨 색이 될까?
자, 보고 해.
우리 수호 예술혼이 불탄다? 피카소 났다, 피카소 났어. 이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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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대단한데?
나 만화에 나온 타니형 그리는 거야, 지금.
타니 형도 그려? 그래. 수호야, 어떤 기분이야? 물감은?
우와,
물감으로 그림 그리는 건 어떤 기분일까?
멋있는데? 어, 여러 가지 색깔 다 모이니까 검은색이 됐나 보다.
어? 고양아, 너네도 검은색 봤니?
어, 봤어. 나 고양이야?
어, 어.
응, 응, 봤어, 봤어.
색깔 고양이야.
응.
다 보이니까 너네처럼 검은색이 됐네.
그러네. 뭘 그리는 중이야?
아, 나 너네 그려.
음, 우와. 우와, 그건 뭐야?
다섯 명 그리는 거야.
다섯 명? 누구 다섯 명?
고양이 다섯 명.
고양이는 다섯 마리. 수호가 자유롭게 잘 그린다.
다섯 마리 그리는 중이야, 나.
이제 물감을 다 써가네?
또 떼야 되나?
아니, 오늘은 그걸 다 쓰면은 놀이가 끝나는 거야.
안 돼, 안
수호 칭찬 젤리도 안 먹었네, 아직. 그만할 거야?
아니,
왜 그렇게 쏟아? 멋진 그림이다. 수호야, 엄마 이거 해보고 싶다.
뭐?
데칼코마니. 봐봐. 붙여보세요.
데칼코마니?
응, 데칼코마니. 짜란! 우와! 쌍둥이 같이 돼. 하은이, 나은이가 왔나?
그건 다은이 해봐, 다은이.
다은이는 어떻게 하지?
아니, 나도 짤게. 그럼 이 몸. 그럼 긴 몸. 다은이가 이겼어요.
짜란! 그게 바로 다은이구나. 멋지다.
여기도 짜줘야 돼.
근데 화가 아저씨 콧물이 나오는데요?
아니야, 나 뾰족이 화가야.
아, 뾰족이 화가. 아빠 얼굴 좀 그려주세요, 그러면.
잠깐만.
응?
이, 삼, 칠, 구, 갑.
이렇게 하면 아빠 얼굴 나와? 우와. 우와.
멋지다.
진짜 멋지다.
쌍둥이 엄마 아빠.
쌍둥이 엄마 아빠.